이 챙겨보는 실버TV를 비롯해서 영상을 비롯해서 제가 그 관심 갖고 있는 분야가 고령화 쪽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고령화와 요즘 같이 페어링을 하고 있는 이 저출산 문제도 관심을 갖게 돼요. 결국 그 사회가 건강하려면 이 나이가 많은 세대와 나이가 어린 세대가 이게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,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현재 고령화 지수가 매우 높죠. 산업화가 더 되고 선진국일수록 고령인구가 많아지고, 그리고 출산율이 낮은 관계로 젊은 인구가 적어요. 비율이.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는 정말 적어요. 완전히 초고령으로 가는 와중에 초저출산 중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몇 년 전부터 엄청난 지금 예산을 때려 붓고 있죠. 그 예산이 대충 제가 지난번에 자료를 좀 보니까 그 저출산 예산 대비 그 저출산을 시작한 이유, 아주 산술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저출산 예산을 우리가 투입하기 시작한 이후로 태어난 신생아 수 1인당 한 6천만 원 정도가 들어간 거예요. 더 들어가야죠. 국가가 능력이 있다면 뭐 6천만 원 아니라 6억이라도 국가가 투입을 해서 우리 사회의 다음 세대, 우리 국가는 국민이 있어야지 일단. 국민을 구성할 수 있는 젊은 세대가 계속 출산이 돼야 돼요. 근데 그게 원활치가 않아요. 원활치 않아서 뭐 6천만 원 이상을 그렇게 투입하는데도 지금 출산율이 뭐 아이를 낳는데 2명을 채 안 낳는 거지. 1명 아니면 안 낳거나. 그러니까 계속 줄 수밖에 없는 거지, 구조적으로. 그렇다면 그 몇 년 동안, 지난 몇 년 동안 어마어마한 그런 저출산 예산을 쓰면서 왜 그렇게 기대했던 만큼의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모든 국민이 와, 이거 우리나라 저출산 정책이 잘 되고 있구나라는 효과를 느낄 수 없을까? 그런 걸 우리가 왜 경험할 수 없을까? 첫 번째, 일단 정책의 방향이 잘못된 거지. 두 번째는 정책의 방향이 잘못돼도 그것이 잘 실행이 잘 안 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 중에 하나 정도를 제 개인적인 에피소드가 있어서 오늘 더더군다나 영상을 만들어요. 제 가까운 아는 동생 내외가 있어요. 아이를 갖기 위해서 무지하게 노력하고 있어요. 그런데 뭐 이런저런 문제로 인해서 시험관 아기를 갖기로 했어요.
그런데 그 비용을 국가에서 100% 안 해주더라고요. 저는 몰랐어요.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본인 부담금이 있는 거야. 정부에서 지원을 해준대. 지원을 해주는데 본인 부담금이 있어. 그런데 이 동생 내외가 소득이 막 낮고 못 사느냐? 그게 아니거든. 먹고는 살아요. 아이가 생기면 정말 잘 키울 수 있는 환경을 갖고 있어요. 그런데 그 부부가 정말 아이를 갖고 싶어서 막 그렇게 애를 쓰는데, 정부에서 지원금을 받고 본인이 부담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될 것 아니냐. 그렇게 경제적 능력이 되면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아무리 경제적으로 능력이 돼도 월급쟁이가, 아니 뭐 사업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지. 본인 부담금 1, 20만 원이 아니에요. 그거 또 시험관 애기 뭐 하는 걸 대충 얘기 들어보니까 계속 병원 다녀야 되고 뭐 수백만 원씩 깨지더만. 그게. 그거 부담되는 겁니다. 그거 솔직히. 예. 우리 재난지원금 25만 원, 20만 원 받아도 되게 좋잖아. 삶의 질이 달라진 것 같잖아. 아무리 내가 아기를 원하고 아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그게 몇 번 지속적으로 몇백만 원씩 지출이 빵빵빵빵 되면, 아, 이거 내가 계속 해야 되나? 굉장히 힘들잖아요, 또 그게. 힘든 건 둘째치고 경제적으로는 또 문제가 없어야지. 사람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버티는 거 버티는데 이 경제적으로까지 쪼이기 시작하면 되게 스트레스거든. 그러니까 그거는 정부가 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, 저는. 아니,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1인당, 신생아 1인당 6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예산이 들어가는데도 우리가 지금 피부로 느낄 만큼 출산율이 변화가 없는데, 시험관아기 준비하는 부부가 몇 명, 그러니까 뭐 얼마나 많겠어, 솔직히. 많다 하더라도. 그거 지원 못 하나? 난 저는 제 생각에는 할 것 같아요. 지금 우리나라 그 출산율 관련 예산 같은 거 보면, 그거는 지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. 그러면 그 귀한 아이들이 태어날 수 있는 조건을 더 만들어줘야 한 번이라도 더 시도. 뭐 예를 들어 두 번, 세 번 실패했어. 세 번, 네 번의 아이를 가질 수 있는데 거기서 경제적인 이유로 스톱이 된다면, 아, 그거는 아니지. 그건 국가적인 손실, 개인적으로도 상당한 상처가 되겠지만, 아, 국가적으로도 어마어마한 손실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마치 국가 의료보험처럼, 특히 그 시험관아기 준비하는 부모들은 일정한 스크린을 한 다음에, 당연하지, 이건 뭐 무조건 다 하는 게 아니라 모든 뭐 복지제도가 그렇지만 일정한 스크린을 통해서 그렇다고 거기서 또 무슨 뭐 소득에 관계없이 뭐 소득에 무슨 뭐 해갖고 88% 준다 안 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지. 그거는 시험관 일정한 그 자격 요건들 또 거기에 맞게 또 디자인하면 되니까 스크린해서 시험관아기에 대한 그 정부 지원을 100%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. 이게 돈 없어서 시험관아기 그 비용 얘기 들어보면 본인 부담금이 상당히 돼요. 그래서 돈이 없어서 포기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. 저는 뭐 그쪽 전공이 아니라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번에 우연한 기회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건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구나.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건 뭐 우리가 알고 있지만 정부의 대응도 굉장히 잘못되고 있구나. 그 지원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뭐 그런 생각을 나누기 위해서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차피 지원해주는 거, 아예 안 해주는 거 아니고, 어차피 지원해주는 거, 본인 부담금 없애고 시험관 아기를 통해서 본인들이 아이를 갖고 싶은 분들은 신청을 하고 도와주는 것처럼 해주면 얼마나 좋아. 그러니까 저 처음에 그 당뇨, 이건 뭐 약간 뭐 비슷한 얘기인가? 당뇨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다가, 그거 뭐 이것저것 하는데 몇만 원이 든다는 거지. 그래서 그래요, 뭐 그런가 보다. 어이씨, 갑자기 또 몇만 원 써야 되나 이렇게 했는데, 그걸 또 가서 뭐 어떻게 또 서류 처리하면 또 그게 또 다 또 이게 또 정부에서 또 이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. 뭐 기분이 좋더라고. 그 뭐 몇만 원 정도 되는 돈이지만 경제적으로 아, 우리 정부가 이런 거 해주는구나라는 거 들고, 아, 내가 당뇨 이거 치료 잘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지. 경우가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그러한 그 정부의 지원이나 정부에서 경제적으로 의료복지 제도를 통해서 국민들의 삶을 지지하고 지원하는 거 단순한 경제적인 효과 이상입니다. 그러니까 특히 저출산 시대에 우리 젊은 부부들이 아이를 갖고자 하는데 이게 어려운 분들이 시도하는 이 시험관아기, 이건 사실 무슨 사치도 아니고 무슨 뭐 성형수술이나 피부시술 이런 건 아니잖아요. 또 그쪽 성형수술이나 뭐 피부시술도 사치, 단순한 사치 외에 다른 또 그것도 있더라고 보니까 뭐 하여튼 그런데 특히 시험관아기는 우리 저출산 문제를 직접 타개할 수 있는 그런 접근이니까 정부에서 반드시 이 부분은 좀 한 번 더 재고해서 시험관아기 준비하는 분들에게 경제적으로나마 지지를 좀 하고 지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노인복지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지만 요즘 그 저출산 문제도 심각하고 또 우리나라 저출산 정책이 약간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 사각지대를 좀 찾아서 메꾼다는 의미에서 제가 얼마 전에 겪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 끝.